안녕하세요. 넥서스 수학입니다. 오늘은 익산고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단답형 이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유리함수 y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이것의 그래프가 y는 x 플러스 a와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b에 대해서 대칭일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말입니다. 그러면 어떤 유리함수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대칭인 유리함수가 아, 이런 식으로 대칭인 유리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점근선의 교점과 점근선의 교점과 그 유리함수를 대칭시키는 이 직선이 모두 한 점에서 만납니다. 이 식을 이용해서, 이 방법을 이용을 해서 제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식을 먼저 정리를 하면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오라고 쓸 수가 있고 이 값은 x 플러스 이분의 음, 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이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 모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순차적으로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a는 일이 되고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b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